이거를 꼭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했죠.
요새 근데 왼손 스윙이 좀 유행같이 퍼지던데요. 한 손 스윙.
이거
예, 예. 이거 유튜브에 엄청 많이 하던데요.
이거 우리는 뭐 한 이십 년 전에
예.
왼손으로 이래.
그때부터 이거 했는 거야.
어, 예.
유행이 아니고 왼손이 골프 방향성을 정리해주기 이게
돌아가 계속.
어, 예, 예.
방향성이거든. 그리고 오른손을 안 쓰면 안 돼요.
어,
그럼 이렇게 하면서 오른손을 그냥 걸치나 놓고 이렇게 놓으면 되거든.
어,
이게 이제
힘 하나도 이거를 한 사, 오십 분 하면 그대로 잡히거든.
자신 있으면
어,
그때 그럼 오른손 그냥 걸치 왼손 힘으로 그냥 따라가면
오른손 삼십 퍼센트.
어,
이제 스윙이 완전히 막 잘 되면
지대로 잡혀. 그러면 바로 보통 어깨가 안 나가고 그냥 이렇게 어깨 안 나가잖아.
예, 예, 예.
니는 거기서 보면 보인다.
어, 예. 열렸분데요. 어깨 먼저. 아,
그래서 여기서 이거만 이렇게 쭉쭉 나가고 이렇게 보는 것이
아,
어떻게 된 거야?
어드레스 있는 자세를 잡고
예.
여기는
음, 예.
그럼 이렇게 한 열 번을 해서 오른손을 그냥 잡지를 말고 해. 왼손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왼손으로.
여하고 여하고 멀수록 좋아.
어,
아, 멀수록. 이래 보면 적당히 가.
저는 한번 이거, 그,
해봐.
그러면 맞네.
저거는 올려야 되겠다.
한 삼십 분 이상 했다니까.
이쪽을 보고 해봐.
이만큼 내려가요.
똑같이.
이래 말았으면 시간 같으면 아니 힘들면서 적응성이 있잖아.
아니 이쪽 보고 앞에 서서 나처럼 서서 반대로 서서. 아니 내, 내, 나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서서 해보라까지 되는가 안 되는가.
이래 기회를 가겠어. 열에 바, 바로 올라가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기거든.
그래. 탁 서 그래가지고. 서가 있어봐 그렇게. 그래. 계속 해봐.
열에 올라가잖아. 이것도 이래 뿌리면은 이래 하면 아빠는 이래 올라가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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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대로 이래 가버려.
어, 어 잘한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손만 걸치만 놔봐봐라.
그렇지, 그렇지.
그냥 넘어가잖아. 또 해봐. 오른손은 그냥 걸치나 놓으라 하는 거야. 잡지도 말고. 그러면 아우디니 고쳐져 버리잖아요.
아, 몸이
왼손으로 보내는 거죠. 그렇지, 이렇게. 그대로 쳐봐, 이제 맞는데. 그대로 치면 맞아, 그냥.
또 긴장돼.
왼손으로 한 두 번 더 하고. 자, 여기 영상을 하나 틀어놔 볼게요. 그러면 이 그림을 머리를 저 보면 보일게. 나는 이래가지고 사정없이 흔들어 볼게. 백스윙 top이 그냥 이래가 만세하고 이거 올라가면 이게 top이 돼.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예.
여기서
봐. 머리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봐봐.
만세를 열에 열에 하지 말고
별로 안 움직이시네.
가만히 있지?
예.
중심이 가만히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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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만세할 때 이래 저쪽.
그럼 뒤에서도 봐봐라.
오.
아무리 흔들어도 머리가 가만히 있잖아.
돌아가.
추 한 개 달려있는 느낌인데요.
중심이 가만히 있어. 그럼 여기서
예, 예.
상체 안 돌아가.
하나 이래 되는 거야.
오, 그렇지. 잘 되네.
어,
움직인 거 아니야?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오.
어,
이거를 이거 지금 이 장면을 보시는 분은 하루에 이거 오백 개씩 하십시오.
어, 어,
무조건 잘 쳐져요. 자, 그러면 서서 한다 봐라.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힙턴.
어,
그럼 엎드려서 해볼게. 이렇게 잡는데. 사람들이 문제가 뭔가 하면은, 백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안 되면 완전히 처박히든지 디비지든지 이렇거든.
아, 예, 예,
중심축을 제자리에 못 놔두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봐봐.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럼 요 각도가 이제 유지돼. 파초 처음 이렇게 했잖아.
예, 어,
요 상태에서 흔들어. 하나, 둘, 셋.
어,
이거 많이 하면 무조건 공 자책이 돼가 있어.
음,
그럼 이걸 그냥 엎어진 채로. 그냥 인사하는 거 이거 봐봐라. 인사하고 있잖아, 이렇게.
예, 예. 아, 진짜 단순한 건데, 이거.
이거를 먼저 한번 하려고 했는데 니도 한번 해봐봐라.
예, 아, 예.
이거 정말로 좋은 거거든, 오동아. 이거 많이 하면.
이- 이렇게 하면 돼요.
하체는 가만히 있고 뒤로 돌아봐. 등을 이쪽으로 해봐.
이렇게요.
어, 해봐. 상체 흔들어봐, 사정없이. 되잖아, 봐라. 너도 머리 들고 똑바로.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 둘, 고래 하면서 힙턴을 하는 거지, 그냥. 좌우로 사정없이 흔들어. 어, 어,
돼요.
어, 되고 있지. 그럼 이제, 자, 그러면 엎어진 채로 네. 이제 한번 해봐봐라. 머리 들고. 하체는 가만히 있고 상체만 좌우로 돌면서 힙턴 해, 그러기서. 상체가 쫓아가잖아, 봐라.
아,
네가 그 거울을 봐라. 요번에 조금 낫다.
아,
백을 할 때 골반하고 다 돌아가지 말고 복근하고 상체 근육만 자꾸 돌아가는 거지.
예, 예.
골반이 그 사정없이 돌아. 왼발 디디면서.
어,
골반 도는 게 늦어.
어,
상체만 자꾸 쫓아가려고 하는 거지. 그거 아니라 나중에 하자.
예.